야, 브금이 나올 때 진짜 좋다. 브금. 일단 그러면은 지금 만들어야 될 게, 보자. 이 tool, tool bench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만들고, 어, 해머 하나 만들어가지고, <clears throat> 여기서 저걸 해야 될 것 같아. 스칼렛 데빌님 후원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왜? <laughs> 아니, 대체 왜?
무당벌레, 장구벌레, 풍뎅이벌레.
왜? 대체? 야, 이 전투, 야, 건설, 건설 같이 도와. 아, 얘 건설 못하는구나. 아니, 대체. 안전과 실내에는 벌레는. 이거 뭐야? 아, wooden sword구나, 이거. 다 만들었어? 일 얼마나 했는지 볼게요. 보자. 아, 지금 다 만들었구나. 아이템 배치를 그러면은, 이거 끄고, 작업대? 작업대는 다 이쪽으로 모를게요. 이 근처에서 일하자. 어. 이지포님 안녕하세요. 얘네들 체력은 어떻게 채워요? 자면 차나? 자면 차겠지? 알파고 안티테지 하시네요. <laughs> 알파고 안티테지. 야, 그 정도로 에이아이가 진짜 이상한가 봐. 얼마나 에이아이가 이상하면. <clears throat> 자면 차나? 차겠지? 차겠, 차겠지 뭐, 설마. 얘네 문은 어디야? 잠깐만. 문은 어딘데 어떻게 들어갔대? 하덕님 안녕하세요.
아니, 뭘 또 놀리러 와. 얘는 잠도 안 자고 지금 밖에서 저거 하고 있고. 지금 일곱 명이잖아. 집 세 개면 여섯 개죠? 아, 여섯 명이죠? 눈앞에 사다리 있는 거. 그러니까. 뭐야? 이거 왜 있어? 요, 요로 들어가는 거 아니, 왜 있지? 저분 열려요. 안쪽으로 여는, 열리네요. 예, 열려요. <laughs> 어, 열려. 애니메탈님 안녕하세요. 보자. 아, 또 와! 잠깐만. 이번엔 또 뭐와? 잠깐만, 또 작골인가? 잠시만요. 이거는 그러면은, 어, 말 경계시키고, 문에 산물을 키우는 게. 아니, 얘 혼자 싸우게 하지 말고 좀, 잠깐만. 아, 됐다. 잠깐만, 멈춰봐. 일단 멈추고, 보자. 한 명 더. 이게 체력이지. 신체, 사고, 정신. 그래. 체력이 빵빵한 애로, 너. 너도 칼 좀 휘둘러봐. 그렇지? 오케이. 자, 가자. 너도 싸워! 빨리. 아니, 헛, 어찌 따지 말고 가서 싸워! 다골빵 맞고 있잖아. 마크의 스타일. 뭐야? 이게 왜 이렇게 느려? 가기 싫어서 이러지니. 뭐해? 아니, 싸우라니까? 뭐해? 얘 뭐해? 야. 야. 저기요? 뭐 하는 거야, 지금? 밥. 야, 이씨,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냐, 이씨. 참, 진짜. 와, 나 진짜. 야, 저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구나, 저게. 이거 루팅은 어떻게 해야지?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에이아이 망게임, 진짜. 아, 이것만 봐도 알겠어. 다행히 적당히 혼자 치울 수 있어 다행이지. 안 그랬으면은, 와, 진짜.
돌은 어디서 캐지? 돌도, 돌도 캐야 되긴 하거든요? 잠깐만. 아니, 아니. 그게 아니고. 이거 삭제하고. 근처에 여기를 채굴하는 게 낫겠죠? 차라리? 이쪽. 이렇게. 응. 돌은 머리 까보면 나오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, 약초사 만들어야지 힐이 돼요? 근데 지금 허브가 없을 텐데? 제가 허브가 없을걸요? 상인 접근한다. 허브 있니? 허브가 없어. 허브 어디서 캐지? 이게 허브인가? 잠깐만, 다 채집해봐. 이게 뭐지? 수확. 일로와. 뭐, 요 둘 중 하나 허브겠죠? 야, 진짜 얘네 너무 느긋하게 돌아다니네? 근데 지금 애들이 집 짓는, 집 짓는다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야, 이거 집 잠깐, 잠깐 건설 중지하고. 아니, 집 건설 중, 야, 건설 중지했다니까, 잠깐만. 얘들아. 얘들아? 아, 집, 그거, 아니, 짓지 말고. 아, 건설 중지했다고요. 아, 얘들아, 잠깐만. 그만 지어. 똑똑 소리 그만내. 이것도 잠깐만. 건설 중지 잠깐 해봐. 어. 나 저거 캐고 와. 얘들아, 제발. 빡, 빡대가리 <laughs> 시작. 잠깐만. 이게 그러면은 이거 나무 캐라는 거 작업 취소 어떻게 시키지? 차라리 프로토스 드라곤이 더 좋다고. 이거 말을 안 들어. 나무 캐는 거 어쩔 수 없긴 한데 이걸 다 캐야지 프로 캘라네 애들이?
야, 근데 림월드는 차라리 애들 이렇게 한 명 찝어가지고 일로 오게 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안 되니까 더 답답해요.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지금 말을 안 들어. 농부 애들 줍는 건 하지. 농부 애들은 저거 수확하는데 바쁘고 처음에 하스톤 짭인 줄 알았는데 살짝 그 뭐지? 마을, 마을 늘리는 거? 그런 게임이에요. 어. 아, 얘들 가만히 있어도 체력이 회복되긴 하는구나. 이거 우선순위 만들었으면 좋겠어. 아직도 안 깼어 이거. 주변에 나무 다 벤다고? 이거 다 가져와야지 요거 갈 것 같은데? 애들? 아니 이거 고만 죽고. 아니 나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. 그렇지, 드디어. 야, 드디어. 드디어, 어? 지금 허브 생겼겠죠? 그러면은 그 허브 그거 만들자 이제. 그럼 이거 오케이 하나 만들고, 자 이거 건설 재개하고 얘도 재개할게요. 이건 다 지어진 건가? <clears throat> 저거 옮겨놓으면 계속 할 수 있어요. 아, 이거 이것도 뽑아서 옮겨놓을 수가 있어요? 아, 이게 되는구나. 이거를 그러면은 일로 옮기자. 허브는 우리 이쪽으로 옮겨줄게요. 허브 만들었죠? 그러면은 왠지 허브는 왠지 정신력이 높아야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약초상. 그렇지. 약초상은 뭐 하는 거지, 그러면? 보자. 아, 약초상 메뉴가 있구나. 아, 오케이. 이것도 만들어줘야 되네요? 이제야 좀 풀리는 느낌. <coughs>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또 오죠? 어디서 와? 이제 드디어 둘이 싸우네, 씨. 얘네 뭐야? 엔틀링? 오늘의 이야기. 하슬링 이민 조건 딱 됐죠? 오케이. 한 명 더 추가하고, 여기는 뭐 없고 그냥 애들이 이민하는 건가 보네요? 머머랑규님 <laughs> 이십사 점 구구 달러 구독 감사합니다. 진짜 세 개로 다 시키는데? 잘하시다가도 <laughs> 필요하실 거라고 장담. 하지마, 그런 말. 어쨌든 이거, 아니다. 잠깐만. 아이템 만들었니? 작업대 만들었죠? 얘도 여기다 해놓고. 근데 채굴 안 하니까 왜 채굴 안 하지? 일단 상, 상인 왔죠? 딱히 저거 할 게 없어. 어. 어? 돌 가져왔구나? 돌 가져왔으면은, 잠깐만. 우리가 일단 망치 만들어야 되죠? 얘들아, 말 좀 들어줘. 친구의 방랑자님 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애들 캐릭터 자체는 괜찮은데 에이아이가 조금, 아니 똥겜 소믈리에 아니라고요. 제가 얼마나 갓겜들을 많이 하는데. 어, 사고. 이게 사고가 높은 게 좋겠죠? 저거는? 너는 일로와. 그렇지? 해서 요거에서 요거에서 톱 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? 잠깐만. 카펜터인데? 뭐 만들 수 있어? 스푼, 망치, blacksmith까지 가야 되나? 목수 왜 하나밖에 안 되지? 전사 레벨 달성.
<laughs> 스카이프님 다시 안녕하세요. 이거 <laughs> 금석희님의 에이아이 효과. 얼마나 나빴으면 그렇게 유명하지? 터널, 아, 이거 터널로 안 되나? 어, 덫 말고, 목초지. 랑유님 구독 감사, 사 점 구 달러 구독 감사합니다. 저 돌 어떻게 캐? 이렇게 뚫으면 뚫겠지, 애들? 아, 이렇게 와서 뚫는구나. 그렇지. 아, 육 개월에도 그 일 개월씩, 일 개월씩 들어가요. 잠깐만. 요거 터널 뚫으려면 여기, 여기다 이렇게 해야 돼? 잠깐만. 이렇게 돼 있으면은, 안으로 안 될 거 아니야. 그러면은, 이렇게 들어가서, 이렇게, <laughs> 이게 뭐야. 해피탱님 안녕하세요. 제 방에서 보는 건 가만히신 것 같네. 응. 밥 먹으러 찾으러 갔다 배고파서 찾은 밥 먹고 다시 <laughs> 찾으러 갔다. 그래서 전사 레벨 달성했고, 이제 요거는 지어졌으니까, 아, 힐링, 힐링 포션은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. 농부가 옆에 음식을 두고 <laughs> 숨어서 보는 게 취미입니다. 이거 다 된 거지? 아직 안 큰 건가? 이거? 아, 큰 거구나. 그러면은 잠깐만. 이것도 꽃인가? 이거 weed. 꽃. 얘는 weed잖아. 이게 어떤 거였지? 잠깐만. Brightbell. Brightbell 찾아가지고 다 집 근처에 놓을게요. 이거 berry bush인데? 아니다, berry bush도 다 가져오자. 어디야? 이쪽에, 어. Berry bush도 다 가져와가지고 캘게요. 이게 나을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오케이. 해놓고. 나무 안에는 꽃 없나? 안쪽에는? 포션이 딱 두 개일 리는 없잖아. Small border. 아, 이거 돌이고. 오케이, 여기 있다.
당근 파란 아니 또 왜 또 아니 왜 또 거기서 불편함을 찾아내셔. 오케이. 이거 계속 파내기 못하나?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자. 어. 듣고 <laughs> 아, 이런 데서 그거 하지 마요. 야, 근데 이거 캠프파이어 키는 사람 진짜 완전 리얼 공대생 아니에요, 저거? 어떻게 딱 낮이 될 때 불이 꺼지게 만들었어? 서울님 안녕하세요. 뭐 지금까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고. 보자, 일단 그러면은 포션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먹어요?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? 오늘의 이야기 일단 두 개 만들고. 아직 순자산이 안 돼. 이제 돌 저거 팔러 오네요? 구리, 석탄 이런 거 됐고. 내가 뭐 팔만한 거는 이거밖에 없구나. 이거 팔아. 그러면은 잠깐만, 어차피 저 나무 많잖아요. 나무 저거 하는 것도 없으니까. 어. 야, 이거 돈 좀 되는 것 같은데? 만들어 다. 하고 이게 목수 오, 목수 사. 마크예요. 마크는 아니고 그 뭐지? 조금 마크 그래픽 느낌으로 이제 그 베니시드나 림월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그쪽에 더 가까워요, 오히려. 탈출은 하셨겠죠? 탈출, 어, 제가 그 게임에서 탈출했습니다. <laughs> 아, 복셀이라고, 복셀이라고 그러지, 이런 거. 어. 근데 그래픽이 좀 마크스럽긴 해요. 어. 안동현이 일 개월, 이십사 점 구구 달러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결국 계정 세 개로 다 구독하셨어. 이거 칼 다 놓고, 얘들 놀고 있어? 잠깐만. 놀진 마라. 다 캐. 싹 다 캐. 주변에 나무. 싹 해버려. 어.
그렇지? 잉여롭지만 이게 뭐야? 하고, 잠깐만. 비축소 하나 더 만들게요. 이 정도 해놔가지고 이렇게 해놓고, 음, 지금 집 세 개 다 지어졌나? 아, 아직 자원 필요해서 저거 못하는구나. Wooden wall lantern이랑 문 하나. 그러면은 잠깐만. 월 랜턴은 어떤 걸로 해야 되지? 이거랑 문. 그렇지? <laughs> 자연 파괴. 아니, 여러분들, 우리가 살아가려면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. 아, 이러면 돌 이렇게 많이 주는구나. 칠만. 와. 하고, 지금 아홉 명이죠? 집 좀 더 만들게요. 하나 만들고, 건설! 이거는 이렇게 지자. 아니, 잠깐만. 다시. 아니, 근데 건설을, 여기 건설하기 한 번 있는데 왜 또 건설하기 눌러야 되지? 그렇지? 늑대가 자연 파괴를 촉진. 근데 톱은 어디서 만들어요? 그러고 보니까 진짜? 톱을 어디서 만들어? 톱 만드는 게 없어. 목수 한 명 더 추가하고 싶은데 톱 만드는 게 없어요. 대장장이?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요즘, 요즘 집들은 한 칸씩 앞으로 가겠다. 안동현님, 아까 계속 말했잖아요. 계정 하나로만 채팅해줘요, 채팅은. 아, trapper 이거 칼을 만들어야 되고. 얘는 뭐지, 포터가? 포터가 뭐지?